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엄청 많이 오셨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
와.
야, 진짜 바쁘다는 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온 이유 여러분 아시죠?
아유, 귀청이 터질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찍으세요, 찍으세요. 예, 예.
네.
자 오늘 저희가 무대에 올라온 이유는요. 보물섬 하면은 뭐죠?
보물섬에 항상 새로운 컨텐츠.
그렇죠. 2020년에도 굉장히 많은 콘텐츠를 저희가 발표를 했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2021년 보물섬의 새로운 컨텐츠를 공개합니다.
그, 예.
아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어 근데 오늘 이 쇼케이스를 보려고 어 지금 저기 보면
어 되게 유명하신 분 아니신가?
I am Iron Man.
아
아 엄청 유명한 사람 아니야? <laughs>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잖아.
예.
야.
김상중 할 때부터 엄청 좋아하신다고.
아, 그때부터 그때부터 구독을 해주셨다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언제 들으셨어요, 그 말을?
어, 저 사람 그분 아니에요? 그분?
미, 미, 미래 이현석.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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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유, 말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잖아, 볼. 아! 하여튼 그분도 오셨습니다.
야.
아니 아까 근데 저분이 여기 위에 주차 공간이 좀 협소하잖아요.
네네.
아 자꾸 여기 집주인분이랑 원성 높이고 싸우고 계시더라고.
예.
아, 집주인이 뭐 차가 크다 뭐 어쩌다 뭐 그러시는 것 같던데.
아. 예.
아 혹시 차종이 뭐예요? 차종이?
Potter.
아 포터 트럭 포터여가지고 그랬구나.
트럭. 예.
아 잠깐만 아, 벽에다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클론 분들이
오셨어요.
네.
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야.
몇 쌍둥이라 그랬죠?
예.
백상동인가? 어머님이 많이
그죠?
아,
예.
고생하셨다고.
아, 백 쌍둥이. 그러니까 쌍둥이면 이제 한 번. 자 오늘 쇼케이스는요. 여러분들이 사실 저희 보물섬 컨텐츠 재밌다, 아이디어 뱅크다 뭐 이런 극찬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저희는 그동안 여러분을 속여왔습니다.
음. 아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실 저희 아이디어 대신 짜주는 디렉터들이 있습니다. 디멘터들도 있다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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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무튼 저희는 사실 세 명의 디렉터가 저희 대신 아이디어를 짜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디렉터 세 분이 이 자리에서 2021년 보물섬의 새로운 컨텐츠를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벌써부터 어떤 콘텐츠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2021년 보물섬 신컨텐츠 쇼케이스를 시작합니다!
힘내세요.
즐겨하세요! 떨린다, 떨려. 어떤 게 공개될지, 진짜.
첫 번째 들 와우!
오!
안, 안녕하세요. 저는 물섬초등학교 5학년 3반 이잼민이에요.
아니야, 너무 긴장했잖아. 그리고 이름이 잼민이가 뭐야?
어, 저는 편하게 디렉터 잼이라고 불러주세요.
야, 디렉터 잼.
저기 디렉터 잼 현석이 형은 어딨어?
어, 아까 밥 먹으러 갔어요.
어. 아니 밥을 먹으러 왔다고?
아니, 쇼케이스 도중에 밥 먹으러 갔다고 갑자기?
세 그릇 먹고 온다고 해서 조금 걸릴 거예요.
아, 왜 눈을 굴려?
아,
예전부터 구독해오던 보물섬의 컨텐츠 디렉팅을 맡게 되어서 오지게 긴장되는 부분이에요.
어.
아니, 아니, 아니.
미치겠.
긴장을 했으면 오지게란 단어를 쓰지 말아야 돼.
앙 쫄림띠?
아니, 아니, 아니.
앙콜림디.
네 티가 너무 쪼임띠인데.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동현이 형 진짜 입냄새 심해요?
에이 안 나요 안 나요.
어.
아니 벌써 냄새가 거기까지 갔다고?
아 말하지 마.
에이 야.
레알 취두부 냄새 나요.
아 구라치지 마. 왜 거울이가 있는데 무슨
응 아니야.
갑자기?
갑자기?
응 노잼 김동현 김동현 심노잼이죠?
네가 더 노잼? 네가 더 노잼?
응 김동현 보물섬 빠져.
야! 저 미친놈이 응 아니야 미친놈아 야 내려와봐 야 내려와 내려와 임마
응 입냄새 괴물. 응 김동현 오늘 아침에 지 입냄새 맡고 토했죠? 부들부들해서 아무 말도 못하죠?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컨텐츠는 김동현 대 장명준 입냄새 대결이에요.
입냄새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입냄새가 왜 자꾸 나와
과연 둘 중에 입냄새가 누가 더 극혐일까요?
어, 행복해하고 있어.
제가 직접 편집을 해서 영상을 가져왔어요.
어, 직접.
오
자, 그럼 디렉터 잼의 오지고 지리는 컨텐츠가 공개할게요.
오지고 지리는 컨텐츠가
장명준 대 김동현의 입냄새 대결 컨텐츠
아니 저 아니
그거야?
공개할게요.
입냄새로 왜 대결을 해야 돼 내가
아니, 그리고 키네마스터를 썼잖아.
아니 저 입냄새 새가 저 새가 아닌데 <laughs> 와, 와, 입냄새 어떻게든 펴가지고 우액이래.
야 어떻게든 폄하시켜버렸구만.
뭐?
아니, 누끼라도 좀 따던가.
잠깐만, 최강자들의 싸움. <laughs> 화이탑.
어, 뭐야.
뭐야, 입냄새, 입 냄새 제 레벨 시.
자기가 좋아하는, 와. 너무 유치한데?
야! 저게 뭐야? 뭐? <laughs> 지구가 녹음. 야 잠깐만 잠깐만 내 구독자 김동현 망할 확률.
야, 구독자 몇 명이야?
제 구독자 수 지금 99명이에요.
잠깐만 그거 99%잖아 망할 확률이 임마.
퍼센트잖아.
여러분 1000% 만들어주세요.
1000% 아니 확실하게 망하게 하려는 거야 이게.
제가 준비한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미 개재미없었어.
응, 아니야. 너만 재미없었어.
응 개노잼.
다 재미있다고 했어.
응 너 키네마스터.
응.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컨텐츠를 공개할게요.
오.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합니다. 보물섬 형들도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어떡해?
오.
그래서 동현이 형이랑 민석이 형이 실제로 탄광에 가서
어.
네?
탄광에 잠깐만 탄광에?
마인크래프트 실사판을 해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니, 실제로 탄광이 어떻게 들어가?
오 이거 어떻게?
그걸 직접 해서 하라고?
이연서 어디서 이연서?
아, 현석이 형 역할도 있어요. 그 둘을 감시하고 모니터링하면서 햄버거를 먹는 악덕 감시자 역할이에요.
아니, 뭐 그냥 햄버거 먹으려는 사람이잖아.
악덕 너
우리를 갑자기 탄광에 보내지 마.
제가 한번 썸네일도 만들어 봤어요.
썸네일 있어? 뭐 잠깐만! 아 탄광이네.
아, 우리 탄광에 어떻게 가?
야, 야 그리고 옛날 사진 썼어
아 그리고 이건 그냥 생각해 본 건데 내년에 현석이 형이 서른 살이 되잖아요. 그리고 민석이 형이랑 동현이 형은 아직 20대니까 서른 살 된 형 앞자릿수 바뀌었다고 놀리기 뭐 이런 컨텐츠도 생각은 해봤는데 이건 별로인 것 같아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네가 뱉었던 거 중에 제일 좋아.
그게 최고야.
응 아니야.
좋은데? 아니 뭐 지가
아니 뭐야 아니야.
응, 응, 감 존나 없죠?
냈으면서 뭘 응하냐?
아니.
아니 지가 뱉은 건데.
응, 조회수 안 나와.
아니 네 아이디어 괜찮다고 말하는 거야.
응, 한강 크래프트가 제일 재밌어.
아니 못하는 거라고 저거는.
응, 입냄새 대결이 제일 재밌어.
입냄새 대결을 왜 해?
왜 네 햄버거 먹는 걸 왜 봐?
안녕히 계세요.
잠깐 너 이현석이지? 야! 아니 뭐야?
지만 편한 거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뱉은 게 제일 좋았어.
마인크래프트랑 입냄새 대결은 말이 안 돼.
못 하는 거야.
근데 진짜 뭔가 공감대가 있어서
어린 친구들이 항상 하는 질문이 입냄새 심해요. 장명준이랑 김동현 중에 누가 입냄새 심해요? 이거 두 개거든.
네. 최악이었다 진짜.
다음 디렉터 분이 준비를 한다고 하시는데 뭐 잠깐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왜 당신이 가세요?
왜?
예?
아, 배부르다. 어휴.
밥 드시고 오신 거죠?
아, 예. 예.
어 볼터치가 돼 있네요.
아, 이거 볼터치가 아니라 술 한잔 해가지고.
네. 아까 내 욕하던 놈하고 똑같이 생기셔가지고. <laughs> 근데 강민석은 또 어디 갔어? 바로 다음 디렉터 이제 나올 시간인데.
예, 다음 디렉터 나와주세요.
예.
와, 사이보그다.
우와.
와, 로봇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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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로봇이다. 로봇이다.
모자가 자꾸 내려가네요.
와.
안녕하십니까 휴먼. 저는 곧 다가올 미래의 컨텐츠를 제시할 휴머노이드 곧 휴머노이드입니다.
고추로.
이름이 굉장히 위험한데?
지금이라도 많이 웃어놓으세요. 왜냐면 나중에 인류는 저희 기계에게 멸망하거든요.
아니 와.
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왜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해?
아니요, 볼터치. 아니, 하나도 안 웃겨.
농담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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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웃기다니까.
와. 아니, 대체 어디가 농담이야, 씨.
분위기도 풀린 것 같으니 이제 미래의 보물섬의 컨텐츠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풀렸어. 아니 너무 무서워 그냥.
인류는 우주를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물섬이 앞으로 할 컨텐츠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보물섬 블랙홀에 들어가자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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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건 좀 별로죠?
당연히 별로지 안 해.
미래에는 블랙홀이 흔해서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겠군요. 2만 정도 나오겠네요.
블랙홀에 들어갔는데 2만 나와? <laughs> 왜 해, 그러면?
자 그러면
뭐야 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푸덕푸덕거리는데.
자 그러면 두 번째 컨텐츠를 제시하겠습니다.
뭐야 저게?
향후 미래에 개인이 미사일을 소유할 수 있게 돼서 보물섬 참교육의 수위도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개인이 소리.
에?
에?
그래서 서로에게 미사일을 쏘는 컨텐츠를
잠깐.
뭔
제시합니다.
뭔 개소리예요 그게.
소리야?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 제 눈에서 빔이 나갈 거예요.
이게 뭐야?
자 그러면 두 번째 컨텐츠 영상을 보시죠.
아니요.
아 일어날 거면 뭐해? 아, 최근에 이현석과 김동현이 저희 집을 난장판으로 만들어가지고 저도 이현석과 김동현 집을 미사일로 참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뭔 소리야?
보시죠.
잠깐만.
에?
에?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제시했던 두 가지 컨텐츠 어떠신가요?
아유 최악이었는데요. 아니 잠깐만.
왜, 왜 미래 인류는 저딴 기계한테 죽은 거야?
자꾸 제 얘기를 거역하시면 자폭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폭. 아 자폭한다.
아! 아, 안 돼!
자폭할 생각 미안해 미안해.
4, 3,
말 들을게 말 들을게 말 들을게.
잠시 개발자님이 직접 원격 조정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뭔 소리야 개발자는 뭐야?
개발자?
아, 아, 네, 여러분들. 기계몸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거 만든 개발자고요. 미래에 좀 휴머노이드 어떤가요?
최악인데요.
아, 최악이에요?
너무, 너무 기계예요.
아, 이하군요.
핵미사일로 집을 폭발시키는 게 말이?
아, 그러게요. 제가 좀 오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세 번째 컨텐츠는 좀 보물섬 스타일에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요?
오.
네네네.
오.
갑자기 인간으로 너무 돌아와 버렸죠?
네.
너무 이상한데요?
다시 기계로 돌아가 주세요.
다음 컨텐츠를 제시하겠습니다.
말을 잘 듣네.
네.
그 안에 내장이 다 보여요, 지금.
개발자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네네네.
왜 자꾸 개발자로 돌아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쇼케이스가 발표만 하다 보면 좀 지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퀴즈쇼를 준비를 했습니다. 퀴즈를 맞추시고 맞추신 분에게는 상품을 드리니까 퀴즈를 한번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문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보여주세요.
어, 뭐야?
다음에 보여주는 방송 컨텐츠의 장르는
보면서 컨텐츠 장르?
꽁트, 참교육, 추격전, 먹방.
꽁트, 참교육, 추격전, 먹방.
어떤 컨텐츠일까요?
먹방인데 그냥 봐서는?
아니면 참교육 저 먹다가 당하는? 에?
추격전이라고? 이게 어떻게 추격전이야?
뭐야? 지금 지금 온다고? 온다고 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오.
갑자기? 먹다 말고 나가는데?
야, 거기가 뭐야? 에? 우와. 오.
오, 야.
어. 오. 우와.
아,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제시합니다. 2021년 보물섬 추격전! 한 번도 유튜브 컨텐츠 중에 추격전을 한다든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보물섬 추격전을 한다면 어떻지 않을까?
오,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추격전인데 또 어떤 추격전이냐가 또 중요하겠네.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한 추격전은 잡으면 끝이 아니라 본인이 편지를 전달하는 건데 편지 안에다가 참교육 내용을 적어요. 예를 들어서 케첩. 그 상대방을 잡습니다. 그럼 그 편지는 그 상대방한테 갑니다. 그래서 또 그 사람이 날계란 투척. 그러면 케첩과 날계란 투척이 두 개가 쌌죠.
안 돼!
그 편지를 또 누군가한테 전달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제한 시간 30분이 끝나고 최종적으로 그 편지를 가진 사람은 그 벌칙을 다 당하게 되는 거죠.
오.
안 돼.
아까 했던 뭐 블랙홀 특집이라든지 서로의 집에게 미사일 쏘기 이런 것도 준비 중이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그런 걸 준비하고 있어요. 4발
2021년에 to be continue.
2021년에 집이 없어지네요.
뭐야?
다시 돌아왔다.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보물섬 2021년 미래 컨텐츠였습니다.
아, 기괴하다.
아, 퇴장한다, 퇴장한다, 퇴장한다. 아니, 왜 끼를 발산해, 갑자기? 다 부셔지는데? 아유, 이게 보니까 목이 타가지고 음료수 좀 가지고.
갑자기요? 어디 가세요?
아, 이거 음료수가 급해가지고.
아, 뭐 언제 나와요? 다음 디렉터.
오케이. 아우!
야 영어 더럽게 못하는 놈이.
하하, 반갑습니다. 보물섬 수석 디렉터, 디렉터 킴입니다.
야 말투 왜 이래?
나는 이제 시작할 것입니다. 재밌는 농담을
아니 왜 주어라고 그거?
기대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회사에서 유명한 funny man입니다. 나는. <laughs> 어느 날 태양이 지구에게 말했습니다.
아 농담하는 거야?
Hey Earth. 그러더니 지구가 Hey Sun. 그랬더니 태양이 말했습니다. Oh, Daddy. <laughs> 오케이, American joke.
아하하하하.
Son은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아 설명하는 개가 최악이 개그군요.
자, 이제 된 것 같다. 아이스 브레이킹을.
더 얼어붙었는데요, 지금?
자, 그럼 스타트 하겠습니다. 새로운 New Treasure Island 컨텐츠 영상.
지도 말하면서 헷갈려가지고.
오케이, go!
사람들은 말하지.
오
보물섬은 극한까지 가야
오.
목소리 누구야?
오, 뭐야?
컨텐츠가 재밌다고.
야, 뭐야? 공포 컨텐츠인가?
어때? 새로운 컨텐츠를 알겠던가?
오, 오, 뭐야? 대불똥이야.
뭐 빼빼로야?
뭐야, 빼빼로 뭐야?
금연 뭐야 뒤에?
오, 오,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아 아래 했구나.
어떻게 했어?
아래 이렇게 했어. 킴 디렉터 엔터테인먼트 얘 블리자드야? <laughs> 시네마틱 영상이야?
오,
보물섬 멤버 김동현. 성별, 남성, 특기 참교육. 오늘부로 넌 분장을 한다.
전혀 뭐야?
허나 곧 알게 될 거야. 참교육에는 큰 대가가 있음을.
우와. 아니, 뭘, 뭐가? 이건 아이언맨 슈트 입을 때 분위기 나와.
어 만들어지고 있어.
어, 웃고 있는데?
그러니까.
명심해라.
오.
오.
복수와 공포가.
뒤엉킨 김동현 참교육이 널 기다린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오!
와!
2021년 보물섬 새로운 게 나오나 봐.
뭐야?
격절의 보물섬.
격절의 보물섬.
야, 보물섬 확장팩 나온다. 와!
아니 뭔 대사는 스타크래프트인데 브금은 워크래프트.
오케이, 스탑. 어, 앞으로 2021년에는 보물섬에서 가장 재밌고 유머가 넘치는 우리 김동현 씨가 참교육을 많이 할 거로 컨텐츠를 짜왔습니다.
지혜라서 지 얘기하고 있네.
오케이, 넥스트! 솔직히 앞에서 말했던 디렉터들 결국은 낡은 시대의 어떤 컨텐츠들입니다. 저는 아예 그거 자체를 뒤흔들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다음 영상 준비됐나요? 오케이, 바로 주시죠.
어. 오, 지금까지 보물섬 잊어라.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오 대규모 배치.
어, 대...
<laughs> 아까 망한 거 왜 보여줘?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 새로운 배치 해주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멤버를 왜 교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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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야 멤버를 왜 교체? 아니 집 빼고 다 바뀌었어.
오.
어. 아니 아니. 아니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왜 보물섬에 들어가?
아니야 너 뭐야? 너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에?
아니 왜 우리만 바뀌었냐고? 하나씩 메이플처럼 하나하나 공개한다.
저거 진짜 하면 대박이긴 해.
에미레가 해체라는 거.
네, 끊으세요.
아 너무 재밌다.
어.
2021년은 근본부터 바꾸는 해가 될 것입니다.
어.
어.
넥스트! 뭐 질문하실 거 있나요?
아니 저분들이랑 김동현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오케이. 자, 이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질문하라면서요.
질문을 왜 이렇게 대충 대답해?
오케이. 어쨌든 뭐 이런 컨텐츠까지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 세 번째 프로젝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오, 세 번째도 있어.
시청자를 웃길 영상을. 그래서 결국 혁신을 이뤄냈죠. 보물섬의 감성을 담은 컨텐츠. 바로 이겁니다.
김동현의 실화극장.
김동현의 실화 극장.
실화극장.
이것은 아주 funny funny 재밌을 겁니다. 보물섬 멤버들은 각자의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죠. 그래서 그걸 꽁트로 풀어내는 컨텐츠입니다. 아.
아, 우리들의 실화를 재현을 해가지고.
아 옛날에 우리 재밌었던 일들.
그거를 이제 우리가 연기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 재밌겠는데?
어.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실화극장 프로?
아니, 뭐, 아이폰이야?
실화극장 프로입니다.
뭐?
실화극장 프로는 뭐 화질이 더 좋아요?
예.
뭐예요?
보물섬 멤버들의 얘기뿐만이 아니라 시청자들의 사연도 받아서 결말이 어떻든 재밌으면 우리가 그거를 꽁트로 풀어내서 시청자 참여 컨텐츠로 실화극장 프로만으로 만족하지 못한 분들을 위하여 더욱 강력한 모델을 제시합니다.
어, 야, 좋은데?
바로 실화극장 프로 맥스입니다.
아니, 아니.
야, 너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
야!
야, 이름 좀 바꿔라 이거.
오케이 여러분들 2021년 로다주와 에미넴 그리고 김동현의 새로운 모험 네 여기까지고 전 바로 저기 시애틀 주로 가서 다음 프레젠테이션을 해야겠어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아이 뭔 소리야?
뭐야, 저 새끼.
야, 영어를 저렇게 못하는데 걱정된다.
그니까, 아.
아무튼 근데 마지막에 실화극장은 괜찮았어요.
어, 진짜 좋았어.
뭐 그 앞에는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컨텐츠들.
음. 아, 시네마틱 영상도 재밌긴 했었고, 패러디를 잘했네. 빠져야지.
어, 동현아 왔어?
어우 목말라가지고 아유 제일 재밌는 거라고 들어서 방금 나가는 관객들이 와 최고라고 아 중간에 나가신 분들이
아, 왔어? 음. 아, 아 관객들 아직 계시는데요? 아,
어, 설?
예.
중간에 나가신 분들이.
네, 이렇게 보물섬의 2021년 컨텐츠 발표가 끝났습니다.
오.
아
정말 다양하게 나왔어.
그 중에 몇 개를 쓸 수 있어요. <laughs> 근데 가장 사람들이 좋아할 거는 입냄새 대결이거든.
아니에요 그거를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입냄새 대결하는데 어떻게 대결을 할 건데?
강민석, 이현석 몇 분 안에 토하나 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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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 제일 괜찮은 건 실화극장이에요
실화극장 나쁘지 않아서.
실화극장 좋았어.
시청자들 참여하고 예?
어? 봤어요?
어, 아까 나가서 못 봤다고.
중간에 나가는 관객들이 실화극장 unbelievable 하면서 나가가지고
어, 보물섬 추격전이 나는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디렉터 재미 얘기했던 거. 저 놀리는 그 콘텐츠가 가장 재밌는 콘텐츠 아닌가.
아, 2020년에도 정말 수많은 콘텐츠를 했죠. 매번 여러분들에게 좀 새로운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새로운 웃음, 새로운 재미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음, 도전을 많이. 오늘 뭐 얘기한 콘텐츠를 할지 안 할지는 뭐 모르겠지만.
네, 뭐 2021년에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웃음 빵빵 터뜨릴 수 있는 아주 신선하고 재밌는 영상들을 론칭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유재석 선배님. 2020년의 보물섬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이
자, 2021년에 만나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허이.